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관련된 헌법재판소 심판이 임박하면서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 상황에 대한 관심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저 역시 며칠 전 용산을 지나던 중 우연히 경찰 병력이 대거 배치된 관저 앞 상황을 목격했는데요. 현장에서 느껴지는 긴장감은 뉴스로만 접하던 분위기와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이 글에서는 한남동 관저 가는 길, 실시간 씨씨티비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집회 현황, 그리고 최근 대통령 파면 이슈까지 정리해드립니다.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은 단순한 관람 명소가 아닌 현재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실시간 씨씨티비를 통해 상황을 파악하려는 관심도 높아지고 있으며 가는 길이나 접근 방식, 집회 허용 여부 등 실질적인 정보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직접 현장을 방문하실 경우 보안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고 안전한 거리에서 관찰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한남동 대통령 관저는 서울 용산구 한남대로 백이십팔 마이너스 이십사에 자리 잡고 있으며 이전에는 외교부 장관 공관으로 사용되던 곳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리모델링을 거쳐 공식 관저로 사용 중이며 업무 공간과 생활 공간이 나뉘어 있는 구조로 구성돼 있습니다. 외빈 접견, 국가 행사 등에도 활용되는 주요 시설로 보안 수준도 상당히 높습니다.